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 건강하시면 됩니다. 자, 일본에서요 지금 올림픽을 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어, 일본 선수들을 이기고 막 하면 한일전, 예, 그 연수 숙적이죠. 예, 이 김연경 씨가 음, 그 일본하고 배구하면서 뭐 이렇게 이 실핏줄이 터지고 그렇게 해서 투혼을 발휘를 했죠. 아마 이제 이분이요, 만약에 있죠, 일제 강점기에 태어났다면 어, 독립운동을 했지 않았, 않았을까? 예, 이게 암살이죠. 그 전지현 씨가 나오는 암살에 전지현 씨를 약간 이렇게 빼고요. 예, 김연경 씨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 김연경 씨 사주 관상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고요. 어, 실제로 많이 예, 응원해 주셔야죠. 예, 격려도 해주시고요. 자, 어, 이제 여기 보면 이 있죠. 이 이빨, 음, 이 눈하고 있죠. 이, 그리고 이제 구등신 미인 아닙니까? 아, 이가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송곳니처럼 짝짝짝 날카로워요. 송곳처럼. 이런 분들이 육식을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에, 스태미나가 좋고요. 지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그러다 보니까 에, 운동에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다른 사진 한번 보세요. 강하고 이게 눈을 보게 되면요. 에, 지금 그 서른여섯, 에, 아니 서른넷이죠. 서른넷인데 서른넷에 지금 나이대 해당되는 데가 눈입니다. 눈이 강하고 예리해요. 그래서 굉장히 그 딱 보면 아마 선수들이 겁먹을 것 같아요. 에, 제가 송군이는 얘기했고요. 어, 이게 뭐 이 애국자 아닙니까? 에, 나라에서 어, 나라에 에, 국위선양하고 이렇게 힘들게 뭐 이렇게, 그리고 우리 그 누구들한테 이제 그 사는데 야 이렇게 하면 한다는 걸 뭔가 보여주고 어, 사는 이제 예, 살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뭐 하면 된다. 예. 옛날에 그 손기정, 손기정 선수가 일제 강점기 때 이렇게 뭡니까 마라톤 해갖고 딱 일 등 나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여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기감이 될 걸로 보이고요. 실제로 이렇게 평범하죠. 구등신이죠. 이렇게 키가 크다 보니까 이제 신금이고 그래서 미녀인데요. 예, 눈도 이렇게 이로, 어, 귀가 이로 올라가 있고 이마가 조금 적죠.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예, 얼굴은 조그만 하면서 어, 이렇게 키가 크고, 어, 이런 이제 형태고요. 사주를 한번 볼게요. 자, 사주는요, 어, 이제 그 서른네 살이네요. 여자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네이버, 어, 예, 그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이 이렇게 프로필이 다 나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 날을 사주로 딱 개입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아마 아, 이게 이제 그 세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기축, 예, 축시가 아닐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한번 해봤거든요. 자, 일단 예, 신금이라겠죠. 신금이 뭡니까? 금은 보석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남 미녀들이 많고, 예, 이렇게 얼굴이 좀 적은 사람들이 많아요. 이제 제게 성격을 보게 되면 신금이다 보니까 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굉장히 강하죠. 예, 그 안산, 안산 선수 있죠. 이건 신유였죠. 이렇게 이제 여자들 이렇게 경금, 신금들이 좀 깡이 있어요. 금, 금은 보석이다 보니까. 그래도 의리도 있고 지는 걸 되게 싫어하죠. 자, 여기 보게 되면 어, 정재, 격이 정재격이네요. 정재격은 좀 정직하다. 예, 딱 보게 되면 운동이라든가 말을 해서 이렇게 예, 기술이라든가 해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어, 사주다 본데, 사주가 약간 신약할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그, 예, 신자진, 예, 용띠죠. 용띠고, 어, 이렇게 보면, 음, 신자진 뭐 용띠인데 내년에 뭐 삼재다 그런 것은 아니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런 신경 쓰지 말고요. 지금 대운을 보게 되면 스물일곱부터 어, 서른여섯까지가 신해 일주래요. 똑같은 일주죠. 그러니까 경쟁자가 많고 어, 이럴 수 있는 운이죠. 이 신금이라는 것은 금은 보석이기 때문에 좀 닦아주면 좋아요. 예, 사주 자체가 이렇게 에, 약하지 않고 어느 정도 약간 신약인데 중화가 돼 있죠. 그래서 물로, 예, 신금은 물이 들어오면 이렇게, 예, 이제 그 닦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금은, 금은을 이렇게 이제 세공을 한다. 광을 낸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재격이고요. 어, 지금 현재 운은 올해 같은 경우 이제 그 신축, 예, 신축년이죠. 신축년이면 뭐예요? 똑같이 약간 신약이니까 힘이 들어가는 운이죠. 예, 그리고 이제 서른일곱, 서른일곱이 되면 이제 그 좀 변하죠. 어, 대운이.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재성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이 사주에는 재성이 아니라 관성. 관성이 뭡니까? 남편이잖아요. 이 안에 들어가게 있기는 있는데요. 투출이 안 됐어요. 그래서 아마 결혼이 좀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이제 그 밑에다 자녀를 깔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그, 예, 애기를, 자녀를 낳으면 예쁘겠죠. 자기가 이제 예뻐한다는 얘기죠. 어, 그리고, 어, 또, 자, 아마 선수 생활은요, 아마 이, 이 서른여섯 정도까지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서른일곱부터 어, 지도자 생활을 할 수 있겠고, 이제 그 결혼도 하고 행복하고 이제 예쁜 모습 보여줘야죠, 국민들. 자, 이, 이 이제 그 이천, 예, 이때 이제 내년에는 이천이십이 년, 어, 이때도 이제 그 얘기가 나하고 이렇게 탁 합이 드는 해잖아요. 이럴 때도 결혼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애기 낳고 싶잖아요. 이렇게 애기가 합, 이렇게 합둔다 그랬죠. 예, 내년 운세에서 제가, 어, 이렇게 되면 인해오고 해오고는 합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합, 어, 그리고, 어, 이게 늦어지면요, 어, 어, 이십사 년부터 또 결혼운이 들어온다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어, 김연경 씨 꼭 금메달 따시고요. 금메달 안 따면 어떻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이 정도 보여줬으면 우리 국민들한테 잘하고요. 애국자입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제가 기원드리고요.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도 아, 우리가 대박 나시고요. 우리가 끈기 있게, 예, 성공하자고요. 감사합니다.